강남구 유명한 강남점집. 부부관계 회복을 위한 감성적 해결책. 청담동점집. 안녕하세요. 서울시 무형문화재 금휘궁 만신 김금휘입니다. 부부의 인연은 특별한 운명으로 맺어지지만 때로는 그 인연이 어려움에 처할 때도 있습니다. 서로의 마음을 잃고 힘든 시간을 보내는 분들이 많습니다. 오늘은 강남구 청담동에서 방문 상담을 요청하신 중년 부부의 이야기를 통해 부부관계를 다시 회복하고 사랑의 끈을 다시 단단히 맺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어려운 상황에 놓인 모든 부부들에게 이 글이 따뜻한 위로와 확실한 해답이 되기를 바랍니다. 서로 대화가 사라지고 이제는 얼굴을 보기도 어려워졌어요. 오늘 상담을 요청하신 부부는 청담동에 거주하는 결혼 십오 년 차 사십 대 후반의 부부셨습니다. 초반에는 서로를 깊이 사랑하고 배려하며 행복한 가정을 꾸렸지만 최근 몇 년 사이 작은 갈등이 쌓이고 소통이 단절되면서 둘 사이가 멀어졌다고 합니다. 남편은 사업 운영으로 바쁘고 아내는 가정과 일을 병행하며 지쳐 있었기 때문에 서로에 대한 이해와 소통이 점차 사라졌습니다. 더 이상 서로의 마음을 표현하는 일이 없어지고 차가운 침묵만이 집안에 가득했습니다. 상담자 부부는 관계를 회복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으로 금휘궁을 찾았습니다. 먼저 진심 어린 소통을 다시 시작하십시오. 첫 번째 신령님의 조언은 진심 어린 소통을 먼저 시작하라였습니다. 부부 갈등의 대부분은 작은 오해에서 시작하여 소통 부족으로 더욱 깊어집니다. 서로에게 서운함을 느낀 순간 그때그때 솔직히 표현하지 못하면 결국 오해는 쌓이고 갈등이 커집니다. 지금이라도 서로의 이야기를 진심으로 들어주는 시간을 반드시 가지십시오. 서로가 바라는 것, 기대하는 것을 명확히 알고 이해하게 되면 관계 회복의 첫걸음을 내디딜 수 있습니다. 상대방의 마음을 깊이 공감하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두 번째 신령님의 조언은 서로의 마음을 공감하라였습니다. 관계가 멀어졌을 때 흔히 나타나는 현상은 상대방의 입장에서 생각하는 것을 잊는 것입니다. 서로가 가진 고민과 스트레스, 외로움을 진심으로 이해하고 공감하면 마음의 벽은 자연스럽게 무너지게 됩니다. 하루에 한 번이라도 상대방의 입장에서 그의 마음을 느끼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면 부부관계는 분명히 달라질 것입니다. 금휘궁 신령님의 강력한 조언. 첫째, 반드시 서로의 눈을 보며 진심으로 대화하십시오. 피하거나 미루면 절대 해결되지 않습니다. 둘째, 상대방의 입장에서 진심으로 공감하고 그 마음을 표현하십시오. 공감은 관계 회복의 가장 큰 힘입니다.
셋째, 과거의 갈등에 얽매이지 말고 미래를 위한 새로운 목표와 꿈을 함께 세우십시오. 지금의 힘든 시간이 지나가면 두 사람의 관계는 더욱 견고해지고 서로에 대한 이해와 사랑이 깊어질 것입니다. 저 금휘궁 만신 김금휘도 두 분의 가정이 다시 웃음과 사랑으로 가득하길 온 정성을 다해 축원합니다. 반드시 행복한 미래가 찾아올 것입니다.